민주일반연맹 전국민주연합노동조합 톨게이트 지부 지부장 도명화입니다. 지금 일 년 됐죠? 어, 일 년 됐는데 일단은 이제 저희가 이제 직접고용 투쟁은 어떻게든 이제 직접고용은 됐잖아요. 됐는데, 어, 제대로 된 직접고용이 아니라는 거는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새로운 직군이 만들어졌고요. 저희가 이제 원하는 수납 업무는 어차피 자회사로 갔기 때문에 안 된다고 계속 우기고 있고, 그래서 새로운 직군인 이제 현장 지원직이라는 직군을 만들어서 이제 가장 최하의 직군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는 환경 미화 업무라고 하는데, 어, 고속도로 본선에 있는 졸음 쉼터의 이제 청소라든지, 어, 고속도로랑 연결된 그러니까 국도의 도로변 청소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처음에 이제 현장 들어가고 나서 되게 혼란스러웠거든요. 어, 우리도 이제 저기 들어가서 싸워야 될 게 많을 줄은 알았는데, 일단 우리가 막 투쟁만 하다 들어가는 조합원들이 되니까 전국 오십육 개 지사에 오십사 개의 지사에 우리 조합원들이 다 있거든요. 오십사 개가 조용한 날이 없었어요. 그 처음 오월에서 한 팔월까지는 정신없었고요. 그 이제 좀 정신 차렸을 때는 어 일단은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예고를 하고 갔잖아요. 제대로 된 직접 고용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우린 들어가서 싸울 수밖에 없다 해서 이제 그런 고민을 안고 계속 만들어가는 한 해는 십이월까지는 체계를 좀 꾸려가는 쪽에 좀 중점을 뒀었고, 어, 지금은 이제 현안이 계속 많은 거죠. 형사 기소된 이제 간부를 포함한 조합원 해서 열여섯 명이 직위해제돼 가지고 지금 그런 상황도 있고, 뭐 저기 소소하게는 새로운 업무를 발굴해 가지고 우리한테 주겠다는 이제 자기들 엄청난 시혜처럼 삼백 개의 업무를 만들어서 저희한테 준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우리는 천사백 명인데 천삼백 명의 업무를 어찌 나누라는 것이냐. 그, 그것 또한 이제 우리를 분열시키기 위한 걔들의 책략이라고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거 저지하는 것도 개무시할 수는 없죠. 어, 전국 지사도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 싸워 뭐 이거를 아는 이상 조합원들 참 건드렸다가는 시끄러운 걸 알기 때문에 일단은 좀 맞춰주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어, 또 이, 나와요. 노사 갈등을 풀어보자고 하는 이제 도로공사에 자기들이 먼저 제안을 한 거였고, 저도 이제 그 전에 이제 도로공사 들어가기 전이죠. 그 전에 이제 본사를 만났을 때 너가 노조마다 이래 만나서 얘기하는 게 지금 다 틀리지 않냐. 그러면 차라리 좀 창구를 단일화 시켜가지고 그 한 자리에서 각 노조들이 모여가지고 거기에서 얘기를 하는 게 낫지 않겠냐고 얘기를 했었고, 적어도 아, 그래서 상생협의체를 어, 티에프팀을 꾸리고 있다 했는데 이제 진짜 만들어졌는데, 어, 상생이라는 표현 자체가요, 어, 저기 자기들의 가장 큰 그 상생협의체 그거는 갈등 해소거든요. 그리고 소수 노조라도 노조의 목소리를 다 존중해서 듣고 싶다 해가지고 노조가 아홉 개예요. 아홉 개의 복수 노조인데 그런 취지로 했었고 우린 거기 찬성을 했었는데, 어, 국감 앞두고 상생협의체가 열렸거든요. 외부 전문가 위원까지 넣어가지고 하는데 그 시기도 웃겼고 왜 하필 국감을 앞두고 하냐고 해서 그 시기도 웃겼지만, 어, 성원 구성을 역하면 아홉 개 노조를 노조로, 하나의 노조로 이제 존중해서 독립성을 인정한다면 대표가 아홉 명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민주노총은 아시겠죠? 우리 네 개 노조 중에 다 빼고 나만 들어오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아직 해소가 안 됐어요. 왜? 갈등을 해소하자 하면 적어도 서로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야 되고, 지금 저거가 고소고발했는 거를 그대로 두고 상생이라는 게 어우, 어불성설 아니냐 얘기했는데, 그래서 상생협의회는 한번 딱 열렸고요. 우리가 판을 깨고 나. 투쟁 과정에서 벌어진 거는 크게 이제 캐노피하고 김천 두 개인데요. 이제 캐노피는 당연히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그거는 어, 형사 기소됐고 재판 쭉 했었고 지금 오월 칠일 날 이제 그 선고를 앞두고 있고요. 김천 들어가면서 발생된 건에 대해서는 아직 그, 그 검찰은 이제 정식 재판으로 너, 어, 넘어간 건 아는데 아직 재판 날짜도 안 잡혀 있는 상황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제 총 열여섯 명이 직위해제에 대해서 업무는 이제 못하고 출근 의무만 있는 이제 그런 상황에 있고, 우리가 요구하는 건 계속 수납 업무예요. 수납 업무가 안 되더라도 톨게이트 관련 업무를 달라는 거고, 저거는 이제 우리한테 어떤 업무를 줄까 막 고민 고민을 하는데 다 쓸데없어요. 너무 쓸데없는 거를 고민해서 그걸 결과물로 내니까 너무 쉽게 가는 길이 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어렵게 가냐 하면서 우리가 막 그 대안을 줘요. 자회사 없애라. 그분들 다 직접 고용하고 너 기간제로 지금 쓰고 있는 거 요거도 먹고 있지 않냐. 거기에 우리 너가 같이 일하면 가장 합리적일 것 같다 하는데 자회사는 죽어도 못 없앤대요. 아직까지도 우리가 인간 취급 못 받고 이런 거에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아하는 조합원도 있고, 어, 그 안에 내부에서 우리 조합원들, 이제 민주노총 조합원이죠. 네 개의 노조에 우리도 다 섞여 있지만 이제 그래도 민주노총만 따로 이렇게 또 뭉치는 게 있거든요.
그런 이제 화합이나 거기에서 화합이 잘 안 되거나 거기 안에서의 갈등도 되게 커요. 모든 거에서 보면 우리가 그 직원으로서의 이제 당연히 내 자리가 있는데 그냥 다 배제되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코로나만 따져도 저거 막 코로나 때문에 엄청 막 조심해요. 자, 재택근무하고 막 거리두기 하고. 근데 우리는 그 조그만 차에 막 일곱 여덟 명씩 막 한참 격상될 때 있었잖아요. 일곱 여덟 명씩 한 차 태워서 근무 나가라 하는 그런 거라든지. 아주 사소한 건데 우리에 대한 그러니까 배려도 필요 없어요. 저거 생각할 때 우리 생각도 요만큼 해야 되는 그 부분이 없는 게 되게 열받더라고. 자기들의 상처가 너무 컸대. 우리 때문에. 우리 그 본사 뛰어들고 싸우고 했던 거. 그게 저거 내가 저거 집 들어갔나? 그렇지 않아요? 그걸로 상처로 치면 우리는 상처 없나? 나는 그게 진짜 너무 못 참겠더라고요, 처음에. 나 그래 처음에 저기 대구지사 들어가서 엄청 많이 싸웠거든요. 미친 듯이 싸워. 이거 있잖아, 화가 눌러지지가 않아. 투쟁 때보다 더 그 화를 주체를 못했거든요. 어차피 제이의 뭐 투쟁을 한다고 했지만 바로 큰 투쟁으로 갈 수는 없고, 현장에서 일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투쟁은 계속 만들어 갈 거라고 조합원들과 항상 얘기를 했었고, 지금 소소하게나마 수요 선전전 진행하고 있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실 지사, 아, 도로공사 지사가 여기 어디 있지 한번 찾아봐 주시고, 어, 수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여덟 시 이십 분까지 딱 삼십 분, 어, 선전전 진행하고 있으니 함께 연대해 주시면 좋겠고, 어, 이전 투쟁만큼의 잘할 수 있는 투쟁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 계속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국민주연합노동조합 톨게이트 지부 부지부장 박순향이라고 합니다. 투쟁, 요즘 근황은 어, 지사마다 지금 저희 조합원이 있는 지사마다 노동 탄압이 심하죠. 매우 심하죠. 지금 전국적으로 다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투쟁하면서 오월에 들어가면서 업무에서 완전히 배제된 상황이죠. 어, 민주노총은 너무 시끄럽다는 이런 편견을 가지고 회사가 어, 그런 행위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많이 부딪히는 상황이에요. 일단 현장에서 정리가 안 되면 음, 노조 간부들이 와주길 바라기 때문에 당연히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러, 그럼으로 인해서 또 조합원들이 힘을 많이 얻는다고 하네요. 전국을 누비고 있습니다. 잘못된 걸 지적하고 이건 개선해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하는 순간 어, 업무 거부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품위, 품위 손상이다. 좀 큰 소리 내면. 그렇기 때문에 징계한다. 어, 저희가 운전직이 아니에요. 업무 특성상 운전을 하고 나갈 수는 있어요. 같은 조원이 움직여야 되니까 그 목적지에 가야 되니까. 그러다 사고를 냈어요. 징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운전을 못 한다고 하잖아요. 그거 운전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일 때문에 한 운전을 가지고 징계를 하겠다. 그래서 운전, 운전을 못 하겠다라고 하니까 업무 거부다. 회사가 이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다섯, 여섯 명씩 조를 이루어요. 다른 좀 많은 데는 여덟 명, 아홉 명까지 한 조가 돼서 말하자면 졸음쉼터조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요번에도 너무나도 이 도로공사 처우에 대해서 화가 난 게, 코로나 주말에 문자 와요. 코로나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으니 주말에 직원 여러분께서는 어, 여행 멀리 가지 마시고 만약에 그럴 경우 어, 지침에, 지침을 어길 경우 처분하겠다. 이렇게 문자가 오거든요. 네, 그런데 저희는 현장에서 여덟, 아홉 명이 숙소를 쓰고 있고 여덟, 아홉 명이 봉고차를 타고 현장에 나가요. 하루 종일 여덟, 아홉 명이 끼어 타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해요? 앞에서는 상생, 함께 가자, 뭐 좋은 얘기 다 해놓고 직위해제 시킨 상태예요. 지금 직위해제된 조합원 두 명은 지금 정신과 치료받고 있어요. 세상에 출근해서 대기실에다가 하루 종일 넣어놔 보세요. 어떤 기분인가? 마치 무슨 큰 죄를 지어서 직위해제 당해서 그곳에 혼자 있는 것 같은, 무슨 독방에 수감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않나, 뭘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렇게 안 좋아하면 안 되지 않나라는 그 걱정들을 많이 해요. 고민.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대로 계속 지나가면 안 되는데. 일단 회사가 노노 갈등을 조, 조장해요. 부추겨요. 우리 무기직이에요. 뭐 정규직이야. 팔 급부터 정규직이야. 뭐 좀 알고 물어봐요, 국장님. 아, 나 또 욱하네 또. 이거, 이것 때문에 머리채 잡고 싸운 데도 있어. 왜 우리 정규직인데 무기직이라고 하냐고. 무기직이에요. 급도 안 돼. 한국도로공사 구 급까지 있어요. 구 급, 구 급. 일 급부터 구 급. 시험 보고 들어가면 팔 급. 구 급은 실무직, 현장직. 구 급도 아니야. 급도 없어. 현장 지원직, 사원, 사원 박순향. 지금은 임시사원, 직위해제돼서. <laughs> 아우, 열받아 또. 아우, 또 열받아. 아우, 또 열받아. 막 들어가기 한 달 전에 현장 지원직이라는 직군을 만들어냈어. 호봉 만들어냈어. 첫 번째 나온 호봉은 사, 사, 호봉까지가 최저임금 위반이에요. 도로공사 그 큰 건물 옆에 동료가 될 우리 힘들어 이렇게 썼잖아요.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를 뭐라고 칭하는지 아세요? 좀비. 나는 그 말에 엄청 상처를 받았거든요. 좀비?
처음엔 긴가민가 했는데 누군가가 질문을 했어요. 왜 현장 지원직은 재택근무가 없냐. 그 질문에 답이 현, 좀비들이 별걸 다 하려고 하네. 이게 답이에요. 익명이거든, 익명방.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좀비들 옆에 지나가는데 엄청 시끄러운데 입냄새도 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그거 엄청 많아, 이 자료. 와, 진짜 이거 읽는 순간 이렇게 도로공사가 자기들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런 표현을 하고 그렇게 취급하는 거에 대해서 관리자들이 그거 한 번만 검색해서 못하게 해도 되거든요. 안 하잖아. 놔두잖아. 계속 올라오잖아. 현장지원직 좀비들 너무 시끄러워. 막 이렇게 그 그냥 무시하는 그런 말투. 그냥 그래요. 지금 우리를 그렇게 칭하고 있어. 인성의 문제가 있죠. 뭐 몇몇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그 현장지원직을 대하는 그 딱 그것만 보면 알 수 있어요. 자기들이 피해자래요. 우리가 가해자고. 일 잘하고 있는데 와서 니들이 도, 도로공사 점거하고 어 그렇게 몇 달간 자기들을 괴롭혔대요. 자기는 당했고 우리는 가해자고 현장에 와서도 목소리가 크다는 거예요. 들어왔으면 시험도 안 보고 들어왔으면 짜져서 일이나 할 것이지. 세상에 본선이라는 건 고속도로상에 갓길에 차 대고 내려서 거기서 휴지 줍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고 차량 갓길에 세우는 것도 위험해서 막 경찰차 오고 순찰대 오고 뒤에 막 다 서 있잖아요. 그래도 사고 나서 사람 죽잖아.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다 차를 대고 휴지를 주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못한다. 그랬더니 이게 업무 거부다라는 거예요. 나 진짜 나 이거 진짜 내가 화냈잖아. 거기 가서. 어? 그게 교량 밑에 그게 왜 필요한데. 그 지사장 만나서 내가 뭐랑 뭐라 했어요. 여기서 굴렀대, 한 분은. 미끄러서.
예전에는 어떻게 했대, 예전에?
안 했죠? 왜 해?
아, 핵이 했으니까.
안 해요. 안 했어요. 할 사람도 없고.
해주자고 하지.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안 해요. 차가 지나다니는 그, 거기는 풀이 넘어오기 때문에 해. 그건 알아. 그걸 본선이라고 해. 고속도로 막 달리는 그거를 하는데 그 외에 저 아래쪽은 이렇게 교량 밑에는 굳이 안 해요. 근데 아, 열받아. 말 시키지 마, 열받아. 살살을 어떻게 살살해. 조합원들이 하다 하다 안 되면 가는 거예요. 우리 조합원들 알잖아, 성격. 한 성격들 다 해. 나만 하는 게 아니야. 난 착해, 이제.